친아버지에게 성폭력 피해를 입은 이십 대 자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에 대한 항소심 첫 공판이 대전고법에서 열린 가운데 시민단체들이 피고인에 대한 엄벌을 촉구했습니다. 친족 성폭력 피해자 사망사건 공동대책위원회는 친아버지 A씨가 일 심에서 친족 간 강제추행 혐의로 법정형 하한선인 징역 오 년을 선고받은 것에 대해 스물한 살 딸의 죽음에 대한 처벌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며 술을 마시고 우발적인 범행을 한 것과 성범죄 전력이 없는 것이 처벌에 유리한 사유가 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어린 친족 성폭력 피해자들이 사법부의 처벌을 기다리면서 감당해야 하는 고통이 크다며 신속한 사건 처리 절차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